안녕하세요. 자티비입니다. 오늘은 접시꽃 이렇게 오늘 6월 달에 접시꽃이 엄청 피어 있는데 접시꽃과 함께 오늘의 OOTD MBTI 옷장심리 ENFP의 로맨틱 캐주얼 룩에 대해서 OOTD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착장을 설명드리면 오늘의 포인트 룩은 이 조거 팬츠입니다. 이 카고 팬츠처럼 이렇게 캐주얼한 룩인데 아래 이렇게 고무줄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길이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캐주얼한 룩이기도 하면서 되게 이렇게 발목이 드러나게 시원하게 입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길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게 약간 추리닝 비슷한 느낌으로 고무줄을 밑에 주면서 이제 여기는 이제 카고 팬츠 같은 느낌으로 주머니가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 그런 약간 스포티한 느낌의 팬츠입니다. 그래서 이게 요즘 최근에 이제 좀 유행을 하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오늘은 카고 팬츠를 입고 이렇게 한번 공원에 나와 봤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샌들을 검정색으로 이렇게 신었는데 요즘 여름이라 이제 샌들을 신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이 샌들 중에서는 가장 이제 매력적인 포인트는 이렇게 끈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끈이 이렇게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끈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 느낌은 되게 여성스럽고 신발에서 되게 좀, 뭐라나 예뻐 보인다 그러나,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굽은 한 5cm 이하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끈이 있는 샌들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조거 팬츠를 입으면 이 샌들이 특히 이렇게 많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샌들을 이렇게 끈이 있는 예쁜 샌들을 신으면 더 여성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신어봤고, 이 조거 팬츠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통이 넓어서 편하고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딱 잡아주니까 이렇게 덜렁거리는 게 없고 타이트하니 되게 편한 팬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조거 팬츠를 한번 입어보시고, 이 조거 팬츠가 약간 남성적이면서 보이시하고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다가 캐주얼한 그냥 민자 티를 입어도 되게 캐주얼한 편안한 그냥 이렇게 룩이 되기도 하지만, 조금 드레스업을 하려면은 지금 오늘 제가 입은 니트, 이렇게 니트를 입어봤어요. 여름 니트. 그래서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이게 진주 알이 달린 단추예요. 그래서 상의 중에서 이 단추 포인트를 가져가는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 진주 알이 달린 단추 포인트는 조금 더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드레스업 시켜줄 수 있는 여기 룩이 이 단추가 중요해요. 그리고 이 니트도 좀 여성스러운 느낌의 니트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가방을 또 이렇게 약간 체인백으로 해서 dress up되는 가방을 매치를 해봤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룩은 이 조거팬츠 캐주얼함과 여성스러움의 이제 두 가지 컨셉을 믹스 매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입은 거에 화이트 칼라를 좀 보면은 white and black이고요. 그러니까 white and black은 언제나 늘 정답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정말 칼라 매치가 너무 어렵다 하면 무조건 white and black을 입으시면은 그냥 중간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거기에다가 좀 난이도를 높이면은 다양한 칼라를 어떻게 매치할 것인가, tone in tone, tone on tone 이런 식의 매치 방법들이 있는데, 이 칼라까지 잘 내가 정말 이리저리 잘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되게 난이도가 높은 스타일링 팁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가 갖고 있는 색깔은 이 핑크색 이 가방인데요. 이 black and white에 이 핑크를 이렇게 대비를 시켰더니 여기 러블리한 느낌의 핑크가 좀 러블리하잖아요. 더해주는 그런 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가 조거 팬츠를 ENFP 옷장심리 로맨틱 캐주얼 룩으로 입는 방법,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